자, 오늘도 방구석 제갈량 시작하겠습니다. 종구님, 일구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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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일구 말고 아닌가?
말고?
음.
아, 종구니까 말고네.
그래서 처음에 일구 말고로 하자 그랬었잖아.
초구. 초구 말고네.
<laughs> 참나.
아, 그런 거였구나.
이 양반이 지금 <laughs> 원래 일구 말고로 하자 그랬었어. 요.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금리는 내려가고 대출은 조이고 경제는 좋지 않은데 이 저성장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까요?
난감하다, 그죠? 아마도, 아마도 못 벗어날 것 같아요.
난감난감하네요.
못 벗어나고, 그,
음. 아, 그, 그렇게 비관적으로 말씀. 그러니까 이 지금 저, 저, 저성장이라는 말을 저, 저 질문하시는 의도를 그 경기 회복, 그러니까 사이클의 측면에서 볼 거냐, 아니면은 기조의 측면에서 볼 거냐, 뭐, 그러니까 경제의 체력, 나이 이런 문제로 볼 거냐, 여기에 따라서 답이 달라져야죠. 근데 지금 저금리 또 뭐요? 저금리 대출 규제, 예, 예, 그런 상황인데 저, 저, 저성장이 지속될 거냐라고 물어, 물어보시는 거는 저는 경기 사이클 측면에 질문을 하신 거라고 이해가 돼요.
네, 대출을 계속 줄이, 주, 조이고, 네. 네, 맞습니다.
그, 그런 맥락으로 보더라도 답은 없네요. <laughs>
사실 뭐 대출 규제 이야기 하셨는데 그거는 부동산에 대해서만 하는 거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부동산에 대해서 대출 규제하는 것이 기업에 대해서 대출 규제하진 않아요. 가계는 그동안 돈을 그렇게 끌었었는데, 예, 가계는 그 돈을 갖고 경제를 끌어올리는데 실패했어요.
그렇죠. 오히려 풀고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더 이상 가계한테 돈을 안 주려고 하는 거죠. 가계한테 돈 주고, 야, 부동산으로 열심히, 그래, 돈 벌었네? 소비해야 되겠네? 경제가 좋아, 좋아지게 하려고 그러면 뭐 소비를 하든 투자를 하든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가계한테 돈을 주면서 소비를 열심히 하라고 줬더니 가계가 소비를 안 해요. 아니, 나는 뭐 소비를 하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여행 맛집 다니는 거 좀 늘어나고, 그 반대쪽에서 우리 산업의 근간을 구성하고 있는 내구재, 자동차, 뭐 이런 냉장고, 세탁기 두 대, 세 대씩 안 사죠. 자동차 뭐 두 대, 세 대씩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계한테 돈을 아무리 줘도 이게 흔히 말하는 한계 소비 성향이라고 하죠. 돈이 늘어났을 때 그 돈에 어, 내가 전체 월급에 얼마를 쓰느냐가 아니고 백만 원을 더 줬을 때, 십만 원을 더 줬을 때 이 사람이 얼마나 쓰느냐라는 건데, 그게 갈수록 떨어져 내려가요. 여행을 일 년에 두 번 가던 사람이 세 번, 네 번 가진 않잖아요. 밥을 세 끼 먹다가 네 끼, 다섯 끼 먹진 않죠. 그러다 보니까 가계한테는 돈을 아무리 많이 더 줘봤자 경제를 좋아지게 하는 소비를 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뭐 그렇죠. 저소득, 그래서 요즘만 하고 있는 게 차라리 그냥 저소득층한테 돈을 주자. 그냥 돈을 줘버리자. 뭐 더 이상 이렇게 부동산 쪽으로 대출해주고 하지 말고 어차피 이 돈은 사람들 안 쓰더라. 그냥 집값만 올라가고 뭐 골치 아프니까 그냥 여기다가는 돈 대출 이제 다 막아버리고. 저소득층은 그렇거든요. 한계 소비 성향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백만 원 들어오면 백만 원을 거의 다 쓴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재난지원금 이런 형태로 해가서, 그 다음에 기본소득 주장하는 사람들의 핵심 논리도 그게 뭐 사회주의적인 정책이다, 뭐 이게 자유가 아니고 평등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신 분들도 있는데, 물론 그런 맥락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또 한쪽 맥락으로 보면 경제학적으로 그동안에 해왔던 정책 실패, 실패라기보다는 효과가 더 이상 안 나타난다. 그러면 한계 소비 성향이 높은 쪽으로 돈을 줘버리는 게 좋지 않을까. 뭐라고 주지? 그래, 뭐 국민이면 소득이, 월 소득이 한 삼십만 원은 돼야 되는 거 아닐까? 아니면 우리가 국가가 보전해 줘야 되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근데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출을, 가계 대출을 억제하는 거지. 근데 기업을 보면 기업도 그렇죠. 이게 뭐 미국도 그렇고 그렇습니다만 미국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기업의 투자는 그렇게 증가하지 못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것도 이제 굉장히 큰 고민이죠. 그러니까 사실 기업 대출을 늘려주면 투자도 늘어나고 해야지 이게 경기를 부양할 건데 기업이 투자를 안 해요. 왜 안 하냐 보니까 옛날처럼 사람들이 이것저것 막 사는 세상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소비가 몇 개 기업으로 그냥 집중되는 경향을 갖고 있어요. 뭐 아마존, 뭐 쿠팡, 뭐 이러면서 이쪽으로 딱딱 집중돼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기업들이 투자를 하려고 해도 야, 투자하지 말고 현금 모아서 저기 저런 기업들 인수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갈수록 잘 되는 기업의 각 주가만 엄청 튀어 올라가고 투자가 늘어나지 않아요. 고용도 늘어나지 않고, 그리고 지금 되고 있는 산업은 보면 전부 다 고용 효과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쪽으로 돈을 준다고 해서 경제가 좋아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거 참 난감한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역사적으로 보면 이런 시기가 자본주의 역사에서 꽤 있었어요. 꽤 있었는데 그 경기 사이클에서 가장 긴 사이클을 콘트라티에프 파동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한 육십 년? 이건데, 이건 뭐냐면 기존에 우리가 하던 방식으로 뻗어가던 방식으로 가다가 더 이상 못 가는 거예요. 갈 만큼 간 겁니다. 사람들이 자동차 살 만큼 샀고, 어, 하루에 세 끼 먹을 만큼 <laughs> 먹고, 맛집 다닐 만큼 다니고, 여행 다닐 만큼 다녀버리면 더 이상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예요. 여기서 성장은 끝나는 거죠. 그게 이제 콘드라티예프 파동이라는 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콘드라티예프는 러시아 사람인데 이 사람이 천구백이십 년대 <clears throat> 그 스탈린 체제하에서 이걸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자본주의 역사의 긴, 이거는 기술과 관련된 건데, 기술과 관련된 긴 파동이 하나 있다. 이 파동이 한 육십 년씩의 사이클을 그리는데, 야, 이거, 이거 자본주의가 이, 가령 그런 거죠. 뭐, 자본주의 초기 단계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할 때 교통수단의 핵심은 운하였거든요. 강을 따라서 배를 타고 뭐 이렇게 물건을 실어 나르는 게 핵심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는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는 기업들 중에서 진짜 핫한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면 운하.
음.
<laughs> 운하. 그러니까 물을 관리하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유럽은 뭐 독일이나 이런데 독일 뭐 라인강이 강물 그 저기 강, 강의 그 수위, 수위가 떨어지면 배가 못 다녀서 뭐 저기 독일의 제조업의 수치가 나빠졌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할 정도로 여전히 대륙은 이 운하라고 하는 게, 왜냐하면 철도보다도 굉장히 싸고 한꺼번에 대량의 물건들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천팔백, 뭐 천팔백 년대 초반에는 영국에서 운하 비즈니스가 가장 핫했어요. 가장 핫했어요. 근데 어느 날 철도가 들어오기 시작한 거야. 천팔백이십 년대 철도가 들어오기 시작. 운하 어떻게 됐겠어요? 다 박살났지. <laughs> 다 박살났지. 그러니까 운하에, 운하로 해서 이게 산업이 커가고 많은 일자리들이 만들어졌겠죠? 뭐, 뭐 지난, 지난 정권에서는 한국에서 그걸 또 하자고 하던데, 아니, 그거는 <laughs> 이백 년 전에 하던 건데 왜 그걸 이백 년이 지나서 지금 하려고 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철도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운하 비즈니스가 완전히 박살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머릿속으로 이걸 알아. 어, 철도가 들어오면 이거 끝났네 라고 해서 이게 폭락을 하기 시작하는데, 근데 철도는 아직 몇 개 없는데 뭐. 철도가 물동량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게 아직까지 뭐 몇 개 없어. 근데도 사람들은 일로 떠나버리거든. 그러면서 여기는 박살나고 여기는 아직 성장하지 못하고. 근데 성장하지는 못했는데 주가는 저 위로 올라가니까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가만, 내가 철도를 왜 지금 놓고 있지? 철도를 놓고 보니까 물동량은 지금 아직까지 그게 안 되는데 주위의 땅값이 엄청나게 튀어올라, 엄청나게 튀어올라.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이제 철도 회사들이 철도 건설한다고 유상증자해가지고 돈을 확보한 다음에 땅만 사는 거야. 땅만 사는 거야. 철도 깔면 자기는 별로 혜택은 없는데 주위의 땅 주인들이 다 대박 나는 걸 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기대는, 사람들의 머리는 정확해요. 우리 예상은 정확했어. 운하는 끝나고 철도가 갈 것이다. 근데 운하는 주가가 박살나면서 더 이상 여기는 침체 국면으로 계속 돌아가고, 뭐 물동량은 돌아가고 하지만 침체돼 있고, 철도는 사람들이 기대가 앞서가면서 깔리기 전에 이미 버블, 버블 붕괴 다 그러고 있고, 자본주의 경제 박살났겠죠. 그죠? 박살났어요.
이게 철도뿐만이 아닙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천구백이십 년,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제 주가가 폭락하고 대공황이 삼십 년도였는데, 그때가 미국이 자동차 산업이 진짜 번창한 게 천구백이십 년대거든요. 천구백이십육 년쯤 되면 지엠이 어, 할부로 자동차를 판매하기 시작해요. 이게 근로자들이, 자기 월급을 받는 근로자들이 이게 이제 할부로 자동차를 받고 자기 월급으로 이제 갚아 나가는 프로그램을 할 정도였죠. 그러면서 지엠이 포드 주가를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게 천구백이십 년대 말입니다. 근데 자동차가 그렇게 퍼져나갔는데 왜 공황이 왔지? 이런 거죠. 그 당시에, 당시에 이제 마차가 쭉 다니고 있었는데 사진을 보면 마차가 다니던 길에 이, 삼 년 만에 마차는 사라지고 자동차가 가득 차 있는 걸 보게 되는데, 뉴욕에서도. 문제는 이것도 자동차 달리려면 도로가 있어, 도로. 도로는 근데 누가 만드나요? 아니, 내가 저기랑 여기랑 저 산 너머에 저기 도시랑 이 도시랑 자동차 도로가 만들어지면 왔다 갔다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은 다 하죠. 생각은 다 해요. 근데 도로는 누가 놨나? 응? 그 도로 만들면 그 주위에 땅 주인들 다 돈 벌 건데, 땅 주인들은 아, 사과나 사과가 떨어지길 아, 입 벌리고 있고, 응? 도로 만들 사람, 도로 만들 사람들은 내가 왜 내가 남 좋은 일 시키고 나는 뭐 에이, 파산을 잘못하다가 이런 식인 것이죠. 당시만 하더라도 국가가 나서는 경우는 극히 예외적인 상황. 전쟁이나 국가가 하는 거지 재정정책 이런 거는 존재하지도 않았고 국가는 전쟁하는 거야, 전쟁하는 거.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동차가 늘어날 만큼 늘어났어. 그 좁은 마차가 다니던 길에서만 자동차가 꽉 들어차서 정체 상태가 벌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머릿속으로는 알지, 이게 세상이 바뀔 거다라는 거. 하지만 이게 포화 상태가 되면, 순식간에 포화 상태가 되는, 이게 기술의 문제예요. 기술의 문제. 콘트라티에프가 이걸 발견한 거야. 자본주의는 왜냐하면 탐욕스럽기 때문에, 사람들이 탐욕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 우월론인 거죠. 야, 그, 그렇게 자동차가 되면 국가가 나서서 도로, 도로 만들면 되잖아. 그걸 뭐 그거 못하냐? 야, 이게 지금 철도가 떠오르고 운하가 끝났으면 국가가 나서서 자, 운하산업 정리해주고 철도를 깔면 되지. 그걸 자본주의한테 맡겨놓으니까 이게 서로 간의 탐욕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고 공황에 빠지더라고요. 이게 자본주의 특징이에요. 그, 그걸 발표하고 난 다음에 콘트라티에프는 러시아 영웅이 되지. 야, 드디어 사회주의가 우월하고 자본주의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진짜 역사적으로 증명해냈다. 그동안 콘트라티에프 파동이 이게 한 세 번인가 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콘트라티에프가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한 십 년 있다가 미국으로 망명해요. <laughs> 미국으로 망명해.
왜냐하면 스탈린의 그 스탈린이 이제 나쁜 사람이라 그런 것도 있지만 하도 시달리니까. 근데 콘드라티예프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것도 사이클이더라는 것이지. 여기서 자본주의가 망하는 게 아니고 또 어쩌저쩌 하다 보니까 뭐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엎어지고 한 다음에 새로운 세상이 뚫려버려요.
음.
파동이더라는 거예요. 파동. 사이클이더라는 거예요.
음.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이냐? 제가 볼 때 그래요. 제가 볼 때 거의 비슷한 자본주의의 콘드라티예프 파동과 거의 비슷한 기술적인 문제입니다. 기술적인.
음.
사람은 새로운, 지금 사람들이 새로운 기술이 어떻게 어떻게 바뀌어 나갈 거다. 뭐 그게 언택트든 뭐든 제가 볼 때 그거 틀린 거 아니에요. 아마 맞을 겁니다. 그게 그렇게 갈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러면 기존 산업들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데, 기존 산업에서는 아무런 힘도 없고 투자도 줄이고 고용도 줄이고 계속 야, 우리는 아닌 것 같아. 이 사람들의 판단이 틀렸느냐? 아마도 맞겠죠. 이 사람들의 판단이 틀리느냐? 아마도 맞겠죠. 아마도 모두 맞는 판단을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조정을 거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과 또는 이쪽엔, 이쪽은 버블로 가다가 붕괴가 되는 일도 발생하고 이쪽은 이제 끊임없이 침체로 가고 하면서 그럼 고용은 어디서 나오느냐? 그러면 이 산업이 계속 커져가려고 그러면 고용도 나오고 경제가 성장해줘야지만 계속 커나가는데 여기는 뭐 산업 규모는 이만한데 뭐 기업들은 이만큼 들어와서 시가총액은 이만큼 되기 때문에 병목 현상이 굉장히 극심해져요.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이게 뭐 제대로 되는 게 없어. 여기도 되는 게 없어. 양쪽 다 되는 게 없어. 이게 근데 이게 무슨 문제냐? 속도 차이거든요. 속도 차이. 아직까지 기술은 그리고 실제 제품은 그까지 나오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은 이미 머릿속으로 다 알아.
음.
어, 다 그림 그릴 줄 알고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 다 알아요. 속도 차이 때문에. 그럼 이, 이때는 뭐 물론 이제 옛날의 자본주의하고는 많이 달라요. 그래서 지금도 국제기구 뭐 아이엠에프나 오이시디나 이런 데서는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아니 정부가 나서서 이걸 좀 속도를 좀 키워라. 그 미국에서도 인프라 이야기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을 갖고 실제로 그걸 그냥 도로 만들고 뭐 저기 하는 게 인프라가 아니고 공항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의 기술, 지금 이야기하는 기술을 실제로 도시 한번 구현해봐라. 새로운 도시를 만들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써야 될 돈이 얼마나 많은데 바이러스는 어떻게 하고 그런 인프라나 건설하고 있겠습니까?
음.
우리 당장 먹고 살아야 되잖아. 지금 당장 먹고 살아야지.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위해서 거기다 돈 쏟아붓고 지금 사람들은 의료 혜택도 못 받고 바이러스 퍼져가지고 사람들 다 병 걸리고 그렇게 방치해 놓을 수 있나요? 우리는 미래도 보지만 지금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기를 곧바로 못 가는 거야. 못 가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머리는 저기가 있고 현실은 여기 있고 어, 한순간에 가지는 못하고 길이 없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이, 이 변화가 진짜 저 변화로 추동해 나가서 갈 때까지는 어떤 뭐 그게 통화정책, 재정정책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동안에 사람들이 느낄 고통을 줄여주는 것 정도밖에는 안 돼요.
역사는, 경제는 기술에 의해서 진보해온 것이지, 통화정책이나 재정정책이 대출을 많이 해주고 뭐 중앙은행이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경제는 진보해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이 변화 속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겠는가를 우린 잘 알거든요. 역사를 공부해본 사람들은 잘 알죠. 이 고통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 그래서 그렇게 나와서 떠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현실의 문제가 조금 해결되고 나면 돈을 끌고 모아서 여기다가 집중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자꾸만 이런 문제가 <laughs> 생기네요.
음,
자꾸만 이런 문제가 생겨요. 우리의 뒷다리를 막 붙잡고 늘어지는데 이걸 뿌리치고 갈 수가 없잖아요. 때문에 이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봐야 됩니다.
못할 말이 없어요. 이건 뭐 전에도 여러 번 얘기를 했었던 거니까 이게 뭐 경기가 어, 언제 좋아지고 개선되고 더 나빠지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판 자체가 바뀌는 문제고, 그 콘트라티에프 파동도 옛날엔 육십 년인데 지금은 더 짧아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인터넷 들어온 거 생각하고 이러면 이제 한 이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정도로 예, 빨라진 것 같아요.
그, 그게 참 문제야, 그게. 음, 근데 이게 콘트라티에프, 콘드라티예프 파동을 이십 년으로 앞당겨버리면 하기사 뭐 다른 모든 파동이 사, 오 년 가던 게 뭐 불과 육 개월, 일 년 하니까 얘도 확 줄었다고 보는 게 아마 맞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판이 바뀌니까. 네, 그렇죠. 예. 그 전에 뭐 한 삼 년 보던 거 지금 일 년 반밖에 안 보니까 <laughs> 콘트라티에프도 이십, 삼십 년 정도로 줄었을 거고, 우리가 몇십 년 안 살았지만 판이 바뀌는 건 사실 여러 번 봤잖아요.
음.
가장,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인터넷이었을 것 같고, 우리가 살아서 겪은 것에는. 그리고 이번 건데, 이게 기술이 발전되면서 늘 생기는 문제가 고용이 줄어드는 쪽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고용이 점점. 근데 사실 경제, 그 나라가 경제를 운영하는 목적은 저는 고용 창출이라고 보거든요.
음,
사람들을 일하게 해주는 거. 그래서 일하게 해서 소득을 발생시키는 거, 이게 이제 정부가 하는 역할이라고 봐요. 뭐 경제 성장률이 얼마고 이런 거는 사실은 그렇고. 근데 이제 정보기술이 이렇게 산업을 지배를 하면서 점점 그것들이, 그걸 이제 산업 연관성이라고 하는데, 산업 고용 창출. 그러니까 산업 연관성도 다 떨어지고 고용 창출도 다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점점 기술이 효율성을 추구를 하니까 사람을 안 쓰는 쪽으로 하게 되고요. 음, 또 이번에 또 판이 바뀌면 이번에 언택트잖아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 노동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말 충격적인 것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언택트라는 거는 어울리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출퇴근도 <laughs> 필요 없, 없게 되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모여서 근무할 공간도 필요 없고, 그렇죠? 예. 그만큼의 사람도 필요 없어지고 점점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예. 그다음에 이동에 필요한 직업도 점점, 그러니까 뭐 이 대중교통이라든지 택시라든지, 이게 이제 나중에 은퇴해가지고 가장 먼저 해보는 게 자영업이랑 택시기사랑 이런 거 찾잖아요. 그럼 자영업 하던 사람들하고 택시기사로 그 은퇴 이후를 꿈꿨던 사람들은 아마 접어야 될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런 식으로 점점 개인이 그 어떤 자기의 어떤 노력을 통해서 추구할 수 있었던 직업들이 그것들마저 사라진다는 거죠. 기업의 고용이 줄어들 뿐이 아니라 자기가 직업을 선택하는 그런 폭 자체도 줄어들 수 있죠. 그러니까 점점 이게 어떤 경제 성장 측면뿐이 아니라 고용, 현실적으로 고용이라는 문제가 되게 비극적으로 올 수도 있죠. 근데 이거는 근데 정말 비극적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렇게 그쪽만 생각할 수는 없을 거고, 어쨌든 간에 근데 저는 경제는 성장을 하는 쪽으로 갈 거라고 봐요. 이게 판을 업, 그 판이 바뀌면서 또 이제 가는 부분에서는 이런 어떤 경제적인 측면에서 생기는 고용의 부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그 해결하는 새로운 안전판들이 생길 수 있다고 보고요. 그다음에 이건 오히려 다행일지도 몰라요. 그런 측면에서는 인구 증가율이 늘지 않잖아요. <laughs> 그렇죠? 사람이 점점 안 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덜 필요하니까 안 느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응? 더 이상 사람이 쓸 사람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인구 증가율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노동인구가 줄고 노인인구가 많아지고 이런 또 <laughs> 골치 아픈 문제들이 있기는 하지만 저는 그게 하나의 커다란 추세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근데 아, 그렇게 판이 바뀌어서 새로운 경제로 가면 거기에 또 맞는, 물론 이제 상당한 시간이 걸리겠지만 새로운 안전망들이 또 도입이 되겠죠. 그래서 아니, 그거를 그 절망, 너무 절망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사이클적인 측면도 생각해야 되는데, 아까 아마 그 질문은 사이클에 대한 질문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것도 정말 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 이게 금방 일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뭐 모르겠어요. 그게 뭐 언택트인지 제사 차 산업혁명인지 그 파, 새로운 판이라는 게, 예, 그 정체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것이 바뀌고 있구나라는 감은 우리가 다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지금 코로나가 지배하는 <laughs> 세상이 펼쳐지고 있고, 코로나가 펼쳐지면 이 판이 바뀌는 와중에 그래도 이게 이 신경제가 이 살아나고 뭔가 정비되는 사이에 그것을 받쳐주는 건 구경제가 받쳐주는 거거든요.
그쵸? 이 국영재가 받쳐주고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냥 바로 수면 아래로 가라앉으면 안 되거든요.
음.
그쵸? 근데 이 코로나는 이 국영재가 버티는 힘을 굉장히 약화시켜 놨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거고.
음.
그래서, 그래서 지금 더더욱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그 언제죠? 그 이 누구야? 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소비 판매, 소매 판매 확 늘어났다고 카톡에다가 막 했던 거. 저, 저 남북 공, 시, 엊그젠가? 카톡 아니라 뭐지?
트위터.
아, 트위터. <laughs> 아, 그걸 딱 집어내.
<laughs> 트럼프가 카톡을?
아, 그,
블락되겠다, 카톡에서.
<laughs>
트럼프.
그 저기 그 개성에 있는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 폭파한 날이 그죠? 그날 썼잖아요. 그 소매 판매가 확 늘었다고 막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래봤자 그 저기 그 전월비로 해서 그러는 거지. 전년 대비로 보면 여기서.
맞아요. 예, 그렇죠. 그랬더니 연준에서 한마디 했죠? <laughs> 그래서 재난지원금 갖고 소비 는 게 는 거냐 이렇게 한마디 했잖아요.